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로잉입니다. 저는 최근에 Georgia Institute of Technology의 Computer Science와 University of Pennsylvania의 Data Science에 합격했어요. 둘 중 어디를 선택해야 할지 너무너무 정말 고민이 되었는데요. 각자의 매력이 있기 때문이죠. 제가 교수님들께도 여쭤봤는데 정말 toss-up이라고 하시더라고요. Toss-up은 반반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두 학교의 장단점을 비교해보고 저의 최종 선택까지 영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22년 현재 US News에서 computer science 전공 기준으로 조지아텍은 6위, 유펜은 17위입니다. AI 전공 기준으로는 조지아텍이 5위, 유펜이 18위이죠. 이렇게 전공 순위만 보면 당연히 GT 선택해야 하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유펜은 어쨌든 아이비리그라는 명성이 있기 때문에 간단한 문제는 아닙니다. 아이비리그 출신들은 어디에서도 절대 무시 못한다. 아이비리그는 아이비리그다. GT는 전 세계적으로는 잘 모를 수 있지만 아이비리그라고 하면 어디를 가나 안다 라는 이야기도 많기 때문이죠. 랭킹도 GT보다는 낮지만 어쨌든 20위 안에 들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보면 매우 높은 편입니다. 여러분이 다들 아실 것 같은 하버드와 비교해본다면 비슷한 정도죠. Computer science로 하버드는 16위, AI 전공 기준으로 17위니까요. 그리고 CS 전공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학교 전체 랭킹으로 보면 당연히 유펜이 훨씬 높습니다. 현재 미국 기준 8위죠. 세계 랭킹으로는 13위입니다. 조지아텍은 computer science 전 세계 랭킹이 Times Higher Education 기준으로 8위입니다. 그렇지만 일부 공대들이 매우 뛰어난 학교고 전체 종합 랭킹은 유펜 대비 낮은 편입니다. 다음으로 전공만 보면 GT는 computer science라서 비전공자인 제가 정말 잘할 수 있을지 성적을 잘 받을 수 있을지 걱정이 조금 있지만 유펜은 data science라서 개인적으로 뭔가 이름에도 그래도 computer science보다는 조금 부담감이 덜합니다. 물론 data science도 결국 STEM이고 computer science 출신들이 많지만요. 프로그램을 좀 더 살펴보면 GT computer science에서는 세 가지 옵션 중 하나를 선택해서 그 코스를 밟을 수 있습니다. 수업만 듣는 코스 옵션, 수업 일부 듣고 프로젝트를 참여하는 프로젝트 옵션, 수업 일부 듣고 논문을 쓰는 thesis 옵션이 있죠. 저는 연구도 참여하고 싶기 때문에 석사생에게 thesis 옵션이 정식으로 잘 마련되어 있다는 건 저에게 큰 장점이었어요. 그리고 우연히 조지아텍의 CS 재학생을 알게 되어 여쭤봤는데 꼭 thesis 옵션이 아니더라도 석사생들이 자유롭게 연구에 참여하고 펀딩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잘 열려 있다고 들었습니다. 유펜도 연구로 굉장히 유명한 학교이고 성과도 뛰어난 학교입니다. GT처럼 thesis 옵션은 찾지 못했지만 지난번 재학생들과 메타버스 게다타운에서 만났는데 석사생도 원하면 교수님께 말씀드려 연구에 참여할 수 있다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GTCS 수업은 분야별로 세부적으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저는 그 중에서도 machine learning, 모델링, visual analytics 분야 위주로 듣고 싶습니다. 해당 항목에 속한 수업 명칭들을 보면 UPenn보다 조금 더 수업이 다양하고 deep한 느낌이 듭니다. UPenn DS에서도 machine learning, 빅데이터 analytics, statistics를 배우는데 한 수업에서 조금 더 넓은 개념으로 다양한 걸 배우는 느낌입니다. 아무래도 data science는 여러 가지를 다양하게 아는 게 좋으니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같은 machine learning이라도 CS는 조금 더 컴퓨터 쪽이고 DS는 조금 더 통계학 쪽인 것 같습니다. 두 학교 모두 10개 이상의 수업을 들어야 졸업이 가능합니다. 비용은 UPenn이 사립학교이자 아이비리그인 만큼 더 비싸요. 한 학기에 9학점 듣는다고 하면 수업비, General Fee, Technology Fee 이렇게 해서 24,208달러입니다. 식사나 기숙사 등은 여기에 추가죠. GT는 한 학기에 12학점 듣는다고 하면 General Fee 외에도 기숙사비, 학식비, 교과서 구매비 뭐 이런 거 다 합쳐서 26,147달러입니다. 저도 자세히는 잘 모르지만 이렇게 공식 안내들만 보면 조지아텍이 한 학기에 최소 500만 원 이상 더 저렴한 것 같아요. 2년이면 2천만 원이겠네요. 이제 지역을 볼까요? 조지아텍이 있는 아틀란타는 한인 사회가 매우 발달한 곳 중 한 곳입니다. 미국 공항 중 달러를 원화로 바꿀 수도 있는 유일한 곳이라는 얘기도 들은 것 같아요. 그만큼 한국인이 많고 주변에 한인타운도 3개나 있습니다. 한국 학생들도 많은 편이라고 하니 어려움이 있을 때 도움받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뭐 어쨌든 한국인들이 좋아하고 적응하기 좋은 그런 시스템들이 잘 마련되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한국인이 많은 환경이 정말 좋을지는 가서 봐야겠지만 예전에 교환학생 때 저는 이미 외국이고 공부도 어렵다 보니 한국이 자주 그립더라고요. 힘들 때 한식을 먹어야 힘도 나고요. 그런 측면에서는 좋을 것 같아요. UPenn은 뉴욕과 미국의 수도 워싱턴 DC 사이 필라델피아에 위치해 있어요. 뉴욕이라는 큰 도시가 바로 옆에 있는 만큼 잠깐 놀러 가기도 좋고 취업할 때 면접 보러 다니기도 편할 것 같아요. 필라델피아 자체는 찾아보니 뉴욕처럼 고층 빌딩이 마구마구 들어선 도시보다는 여유로운 마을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여유롭고 좋아 보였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 사이에 위치한 유펜 빌딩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은 이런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하실 것 같나요? 저는 처음에는 UPenn을 선택하려고 했어요. UPenn은 세계 최초의 범용 전자컴퓨터인 에니악을 만든 학교입니다. 또 UPenn의 와튼 스쿨은 세계 최고의 경영대죠. 그만큼 문과는 문과대로, 공대는 공대대로 매우 뛰어난 학교예요. 딱 data science에 적합하지 않나요? 솔직히 문과생으로서 CS가 조금 무섭기도 했죠. 그리고 그냥 CS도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엄청 똑똑이들이 모이는 CS잖아요. 그런데 일주일간 고민 끝에 조지아텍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궁극적으로 문이과 통합형의 data science를 공부하고 싶더라도 석사로서는 CS에서 조금 더 deep하게 tech 부분을 잘 쌓고 싶은 생각이 들었거든요. 문과생이라는 한계점을 좀 더 확실히 뛰어넘고 싶었고 조지아텍의 CS는 정말 너무 훌륭하고 좋은 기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CS가 쉽지는 않을 것 같지만 machine learning과 모델링, analytics 부분은 제가 계속 스스로 공부해왔고 회사에서 하는 일이기도 해서 도전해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 주변에 여쭤봐도 다들 두 학교가 다 너무 좋다고 하고 UPenn이 좋은 마음 반, 조지아텍이 좋은 마음 반이라 고민 많은 일주일이었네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